과연 해나의 인형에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탐정가 토리입니다. 해나양, 아까 찾은 인형 다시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여기요.
해나가 인형을 찾았다는 것은 사실. 그럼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인형은 토끼 모양이다. 또 인형은 분홍색이다. 아, 저는 이렇게 오늘 팩트, 사실만을 쫓을 겁니다.
토리 선생님의 모습이 갑자기 낯설어요.
그건 해나의 생각, 그러니까 의견이군요. 저는 오늘 의뢰를 해결하기 위해 사실과 의견을 구별할 겁니다. 또 글을 읽고 글쓴이의 주장에 따른 근거가 타당한지까지 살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함께 시작해볼까요? 비판하며 읽기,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사실과 의견 구분하기입니다. 저는 오늘 탐정가 토리로서 사실만을 쫓겠다고 했는데요. 사실을 쫓으려면 의견이 뭔지 알고 버릴 줄도 알아야겠죠. 자, 그럼 사실이 무엇이고 의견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을 말하는데요. 직접 한 일, 본 일, 들은 일을 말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 친구들 지금 무엇을 하고 있나요? 선생님과 함께 공부를 하고 있지요. 이건 사실. 그리고 지금 선생님을 두 눈을 뜨고 보고 있죠. 본 일도 사실. 그리고 선생님이 하는 말을 듣고 있어요. 이것도 사실입니다. 안 보고 안 듣고 있는 친구 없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의견을 함께 이야기해 볼게요. 의견은 어떤 대상에 대한 나의 생각을 말하는데요. 생각이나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선생님과 공부를 하니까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들어요? 아, 선생님 공부 너무 지루해요. 이것도 의견이긴 한데요. 아, 그 의견 말고 다른 의견 없나요? 선생님이랑 공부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아주 좋은 의견입니다. 자, 이렇게 어떤 일에 대해서 나의 생각, 느낌을 나타낸 것이 무엇이다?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실과 의견이 무엇인지 알았으니까 함께 우리 사실을 나타내는 문장에 한번 동그라미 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볼까요? 여자아이가 지금 책을 읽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고 첫 번째, 지우가 책을 읽고 있습니다 라고 나타냈어요. 아, 여자아이의 이름은 지우고 그리고 책을 읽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그대로 나타낸 것이죠. 바로 사실이 되겠습니다. 지우는 직접 책을 읽고 있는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사실이잖아요. 2번, 책을 읽는 것은 즐겁습니다. 우리 독서 좋아하는 친구 있나요? 책을 읽는 것 즐거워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 아, 저는 책만 보면 왜 이렇게 잠이 오죠? 책 읽는 거 왠지 지루해요 라고 느끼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이렇게 어떤 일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은 무엇이었죠? 의견이었어요. 그래서 여긴 표시하지 않습니다. 3번, 지우는 부지런합니다. 자, 부지런하다. 지금 이렇게 책을 읽고 있는 친구의 모습을 보고 부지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에이, 책 읽는 게 뭐가 부지런해요? 어? 적어도 운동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렇게 해야 부지런한 거죠 라고 생각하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자, 이처럼 세 번째 문장은 지우가 책 읽는 장면을 보고 느낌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건 사실이 아니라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의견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볼게요. 여기에 무엇이 보이죠? 맞아요. 세계 여러 나라 공부를 할 때 사용했을 만한 지구본인데요. 지구본을 보고 의견을 나타내는 문장 한번 찾아봅시다. 첫 번째, 지구에는 여러 나라들이 있습니다. 아, 지구에는 여러 나라들이 있다는 걸 지구본을 통해 알 수 있죠. 여러 나라가 있다는 건 실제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을 뜻해요. 의견이 아니죠. 2번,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로 갈 수 있습니다. 공항에 가면 슝 비행기를 타고 우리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갈 수 있죠. 이건 실제 있는 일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문장도 사실이 되겠습니다. 3번, 다른 나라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와, 우리 문장 속에서 단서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생각하다. 아, 어떤 일에 대한 생각이나 느낌이 바로 의견이었죠. 그래서 의견을 나타내는 문장은 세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친구들이 의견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을 때는 생각한다 또는 뭐뭐라고 해야 한다 라는 표현을 찾으면 아, 이건 의견을 나타내는 문장이구나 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았는데요. 그럼 다음으로 조금 더 어려운 글을 읽고 함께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볼 거예요. 그럼 문제풀이를 함께 시작해 볼까요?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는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이번엔 글을 읽고 문장 하나하나가 사실인지 의견인지 구별해 볼 거예요. 친구들이 우리 교재에 있는 글을 먼저 읽고 온 다음 선생님과 문제를 풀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스스로 먼저 읽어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문장 하나하나가 사실인지 의견인지 구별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오늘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으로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왔다인데요. 이 글을 쓴 글쓴이가 실제로 현장 체험학습을 다녀온 일, 한 일을 쓴 것이니까 이건 사실이 되겠습니다. 2번, 제주민속자연사 박물관은 국내 유일의 민속자연사 박물관이라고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다. 우리 글쓴이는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이렇게 들은 일도 사실이었죠. 자, 그리고 선생님께서 한 일, 그것도 사실이죠. 자, 다음 3번. 박물관 안에는 제주의 옛 모습을 담은 모형들과 그림, 생활도구 등이 전시되어 있었다. 박물관에 전시된 다양한 물건들을 글쓴이가 본 거예요. 이렇게 본 일을 무엇이라고 했죠? 바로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자, 다음 4번입니다. 우리는 여러 전시실을 관람하며 제주의 옛 조상들이 입었던 옷, 살았던 집, 먹었던 음식들을 살펴보았다. 보았다. 본 일이니까 바로 사실이 되겠습니다. 5번, 제주의 옛 조상들은 지혜롭고 생활력이 강한 분들 같았다. 오, 여기는 어떤가요? 글쓴이가 실제로 제주 조상님들을 실제로 만났나요? 아니죠. 여기에 전시된 물건을 보고 생각한 거예요. 아, 다양한 물건을 만들어서 이렇게 열심히 사셨구나. 참 지혜로우셨구나. 이렇게 글쓴이가 느낀 점이 되겠죠? 이러한 것을 우리는 의견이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6번, 앞으로는 제주의 전통문화를 소중히 여기고 잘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생각이 들었다 라고 끝난 데에서 단서를 얻을 수 있네요. 글쓴이의 생각이니까 바로 의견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비판하며 읽기에서 사실과 의견을 구별하고 있는데요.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면 여러분이 앞으로 글을 읽어가는데 아주 기초적인 능력을 기를 수가 있답니다. 또한 글의 내용도 더 확실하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사실과 의견 구별하기 마치고요. 한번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사실과 의견의 뜻을 알아보고 글을 읽고 사실과 의견을 구별해 보았어요. 사실은 실제로 있었던 일을 말해요. 즉, 그래서 글쓴이가 한 일, 본 일, 들은 일은 사실이에요. 의견이란 대상이나 일에 대한 생각을 말해요. 글쓴이의 생각, 특히 무엇 무엇이라고 생각한다, 무엇 무엇 해야 한다와 같은 표현을 사용했다면 의견에 해당해요.
비판하며 읽기 두 번째 주제는요. 글을 읽고 내용의 타당성 판단하기입니다. 이번에는 글은 글인데 의견을 펼치는, 주장하는 글을 읽어볼 거예요. 글쓴이가 어떤 주장을 펼치는지 그걸 읽고 아, 이거 제대로 썼나? 내용이 과연 알맞은지 판단해 보는 것이죠. 자, 그러면 내용의 타당성을 판단하며 읽기란 무엇인지부터 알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자, 먼저 글을 쓴 글쓴이의 주장, 이거 과연 올바른 것인가? 라고 생각해 보고요. 두 번째, 주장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가? 그리고 세 번째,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가? 주장을 펼쳤는데 그에 따른 뒷받침 자료가 관련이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고요. 네 번째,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가? 네, 이런 것들을 함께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함께 살펴볼 글은 우리 교재에 있는 글인데요. 제목이 뭔가요? 문화재를 보호하자입니다. 어떻게 하자? 문화재를 보호하자. 이게 바로 글쓴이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이 글을 쭉 한번 읽고 선생님과 주장과 근거가 타당한지 함께 살펴볼 텐데요. 우리 글쓴이가 첫 부분에 문화재란 무엇인지를 하나 이렇게 설명을 썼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러한 문화재를 적극적으로 보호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펼쳤죠. 그리고 나서 다음 문단에서는 왜 보호해야 하는지의 까닭을 나타내는데요. 그때 첫째, 왜 보호해야 하는지 근거를 들고 있습니다. 문화재는 조상의 생활 모습과 역사적 사실이 담긴 소중한 물건이기 때문이다 라고 근거 하나 들었고요. 자, 그 다음 둘째, 두 번째 근거는 문화재는 한 번 훼손되면 본래의 가치 그대로 복원할 수 없기 때문이다. 한번 망가지면 옛날 그대로의 모습으로 되살릴 수가 없죠. 그러한 설명을 뒷부분에 덧붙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근거, 셋째.
문화재의 종류는 다양하기 때문이다. 문화재에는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기념물, 민속문화재 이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렇게 문화재는 다양하기 때문에 보호해야 한다 라고 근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글쓴이가 자신의 주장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마치고 있네요. 자, 그럼요. 우리 이 문제에서 글쓴이가 과연 주장을 나타내면서 근거를 제대로 들었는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판단할 때의 기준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표에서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주장은 문화재를 보호하자인데 뜬금없는 다른 내용을 근거로 들면 안 되겠죠. 두 번째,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가? 이 주장에 더욱더 설득력을 주고 더욱더 내용을 보충해 주는지, 뒷받침을 하는지를 살펴봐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럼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우리 세 가지 근거를 들었는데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 근거는 문화재는 조상의 생활 모습과 역사적 사실이 담긴 소중한 물건이기 때문이다 라고 근거를 들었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문화재를 보호하는 데 있어서 이 문화재는 우리 조상님들의 소중한 물건이 맞다고 생각하죠. 자, 그래서 이것은 문화재를 보호하는 데 있어서 문화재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있으므로 근거는 주장과 관련이 있고요. 그리고 이 주장을 더욱더 설득력 있게 뒷받침해주고 있으므로 이것도 맞습니다. 2번 두 번째 근거는 문화재는 한 번 훼손되면 본래의 가치 그대로 복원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주장이 문화재를 보호하자였는데 근거에서도 문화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으므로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어요. 자, 이 판단 기준에는 통과했습니다. 자, 두 번째 판단 기준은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가인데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문화재, 처음에 만들었던 그대로의 모습이 한번 망가지면 원래 그대로의 모습으로 되살릴 수 있나요? 안 되죠. 우리 조상님들의 손길이 닿았던 원래의 것으로 돌이킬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2번 근거는 이 주장을 설득력 있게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판단 기준에도 통과. 자, 3번 근거 볼까요? 문화재의 종류는 다양하기 때문이다. 자, 3번 근거에서도 마찬가지로 주장인 문화재를 보호하자 관련된 문화재와 관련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관련성에 대해서는 통과를 했는데요. 두 번째 기준 볼까요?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가? 자, 우리 문화재의 종류는 참 다양했죠. 유형문화재, 무형문화재 등등등이 있었는데요. 문화재가 다양하니까 보호해야 될까요? 문화재가 다양하든 다양하지 않든 문화재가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이라면 보호해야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 3번 근거는 다양하기 때문에 보호하자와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 근거는 주장의 설득력을 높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뒷받침하는가 라는 판단 기준에는 통과할 수 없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해 보았는데요. 우리 여기에서 깨달을 수 있는 점은 무엇일까요? 아, 근거가 관련성은 있더라도 꼭 주장을 뒷받침해 주는 것은 아니구나. 글을 읽을 때에는 근거가 정말로 관련이 있고 뒷받침할 만한 것인지를 우리가 비판적으로 읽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표를 함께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비판하여 읽기 여기까지 마치고요. 그럼 배운 내용 정리해봐요.
글을 읽고 내용의 타당성을 판단해 보았어요. 글을 읽으면서 내용의 타당성을 판단하기 위해서는 글쓴이의 주장이 올바른지, 주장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지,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는지 등을 따져가며 글을 읽어야 합니다.
오늘 의뢰를 해결한 것은 사실. 여러분이 함께 의뢰를 해결해줘서 뿌듯한 것은 나의 의견. 하지만 저는 탐정가로서 끝까지 사실만을 쫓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 사실과 의견 구별할 수 있겠죠? 오늘 하루를 한번 돌이켜보고 사실과 의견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문장으로 나타내보고 싶은 친구는 다음 주소에서 함께 나눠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